성탄절을 맞이해서 후에솜스 교회 주변에 있는 학교들에게 방문을 하여 선생님들의 선물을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물을 싸고 있습니다. 쌈빠양 학교 선생님도 우리와 같이 선물을 싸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쌈빠양 학교에 왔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나누어 줄 선물을 준비했지요. 이제 다 포장을 끝내고 이제 교장 선생님께 전달을 할 겁니다. 이것은 특별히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께 드릴 선물입니다. 쌈빠양 학교의 선생님들이 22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22개를 나누어 드릴 것입니다.
ที่วันที่เราจะไป
วันเสาร์
วันอะไรนะ ที่เราจะไป
วันเสาร์
준비한 성탄 선물을 가지고 까타우 초등학교에 왔습니다. 이곳 학교의 선생님들께 성탄 선물을 나눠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까타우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께 선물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ถ้าต่อไปถ้าจะจัดปีนี้ไม่เป็นไรมาได้อยู่ แต่ว่าถ้าต่อไปถ้าจะให้เลื่อนลง
이번에는 다음 학교인 쌀루앙럭 초등학교에 왔습니다. 이곳에서도 역시 교장 선생님을 만나 모든 선생님들께 크리스마스 선물을 드릴 것입니다. 쌀루앙럭 초등학교입니다.
อันนี้สามอัน อันนี้มีสามอัน ตัวนี้มี
อันนี้สำหรับค่ะ แบบ ผอ.
ครูมี 12 ท่านหรือเปล่า
อ๋อ 15 รวม ผอ. 15 เพราะว่ามีครูย้ายมา ใช่ ครูย้ายมาอีก